우리는 지금 바닷가에 가고 있습니다.
왜 가는 건가요?
보에노에 하면 가고 있습니다. 어, 도로!
어나.
고민을 쭉! 근데 도저히 없이 갖고 있습니다.
아, 맞네. 돗자리를 안 샀네.
여기 우, 우, 우.
좌회전. 우회전.
어디?
오늘도 슬쩍슬쩍 보고 있네.
오, 벌써 바다가 나왔어요.
어, 저기 모래가 보여요.
벌써 몇 번째인지 몰라.
어, 저기 놀이터도 있네.
여기는 유치원이야, 유치원.
근데 여기 문 닫아주는 건가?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버렸어. 이번엔 다른 것 같아. 정말 다른 것 같아. 진지해요. 놀리면 안 돼요. 두근거리는 가슴 때문에 난 진지해요. 사랑에 빠진 나 딸기야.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
근조이요 붕보요. 근조이요 붕보요. 흔들흔들 흔들 지진이 났어요. 무너지는 걱정 속에 잡혀버렸죠. 어서 빨리 출동해요. 사람들 구할 용감한 지진 구조대. 여기 여기 강아지 오줌 싸는데요?
<laughs> 어, 강아지들이 오줌 싼 것 같아.
흔들흔들 흔들 지진이 났어요. 무너져요 무너져요 오늘은 깜깜 너무 깜깜해요. 어디 뚜뚜 어서 어서 도와주세요.
개미가 들어왔다.
왜 개미가 왔죠?
원래 개미가 여기 산대.
내 모해를 받아요? 내 모해를 받아요? 저는 지금 땅을 파고 있습니다. 근데 모해가 아주 많아서 좋습니다. 이렇게도 붕보요. 이저저도 잡을 이렇게 도도 우두두. 초코야?
응?
빨간색 차야?
아니,
나 빨간색 차 타고 싶어.
빨간색은 택시지.
<laughs>
아니 아니 색지 아니고 작은 자동차. 우리 저 높이 올라가 보자.
여기가 마지막이야, 한빈아.
그래, 저 높이 올라가 보자.
여기가 제일 꼭대기야.
아니야, 더 높이 올라가.
이제 안 올라가, 이거 봐. 안 올라가지? 없지, 이제? 여기가 끝이라니까? 어, 이쪽으로 이렇게 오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한빈아, 저 바깥에 나가서 뛰는 데 있잖아. 거기 가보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없잖아, 이제. 이거 봐. 한빈아, 이거 봐봐. 이거 하늘 봐봐. 아무것도 없지?
아니야, 그, 야, 아빠 일로 올라오라고 그래.
왜? 왜, 왜?
일로 올라오라고 그래. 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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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미. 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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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미. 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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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미. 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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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미. 꼬미.
한빈아, 이모 사줄까? 아빠 여기 봐봐.
나는, 나는, 나는 여기 딸기. 나.
블루베리 아니면 망고.
나는 포도.
포도?
나 포도.
왜 포도 있는 거 먹고 싶어?
어, 근데 이런 거다, 이런 거.
어, 이거 이모가 준대. 요거 말하는 거지?
응.
포도 이- 그려져 있는 거.
여기 가면 쭉 가면 여기 나오잖아.
여기 있다.
아빠, 아빠, 여기, 아빠, 아빠, 여기서 보는 거 어때?
왜? 응?
어, 여기, 여기서 보는 거 어때?
아, 좋아.
엄마다!
어, 오, 미스모 있다.
엄마, 그거 어떻게 하죠? 응, 내가 요리사 변신해줄게.
어디서?
어, 집에, 어,
여기 가서 사줄래?
안, 어, 근데 내가 다 준비했는 거 안 먹을 거?
한빈이가 사줄래? 어. 이따가 집에 가서 먹고 그건.
안 돼.
휘.
야채도 먹고, 그리고 계란도 먹어야지.
어. 어, 한빈이가 사줘라, 여기서.
한빈아.
근데 여기 계란 안 팔아.
계란 팔아. 그리고 이거 빨리 먹자. 이거 한빈이 거 케이크 여기서 먹어도 돼. 어때? 아야, <laughs> 먹으러 갈까?
엄마.
어.
아빠도 보여? 아빠.
어.
나 보여?
어, 안 보여.
아빠, 민아, 나 아빠 보여요.
한빈이 아빠 보여?
어, 보여.
보여?
응. 아빠.
왜?
나 아빠 보이지 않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한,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의, 아빠의 얘기.
아빠의?
음,
아빠의 생일 축하?
음.
Or Tung Chung should change to the next train at Tsing Yi.
응.
컨테이너 싣고 다니는 차.
응.
진짜 길어. 그래서.
<laughs> 컨테이너. 재밌어, 한빈아? 한빈아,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응.
해야지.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그래.
아빠는 한빈이를 정말 사랑해요. 알고 있죠?
응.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똥거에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해. 아빠 해줘. 아빠 생일. 아빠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